안녕하세요. 이종섭 씨입니다. 울산에 사시는 김종순님의 인터뷰, 크루즈 여행 인터뷰 감동 깊게 잘 들으셨죠? 말씀을 조곤조곤 나긋나긋 또 디테일하게 또 본인의 생각과 소신까지 넣어서 인터뷰를 잘 해주셨는데요. 또 많은 분들이 즐겁고 감동 깊게 잘 들어주셨습니다. 그런데 그 김종순님께서 대박 사건을 터뜨리셨습니다. 바로 크루즈 여행 동안에 춤을 즐겼다, 저녁마다 춤을 즐겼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바로 그 춤 동영상을 전격 공개해 드렸습니다. 그래서 한 15초 정도 맛배기로 보여드렸고요. 제가 이런 영상은 보통 영상으로만 딱 올리는데 이렇게 해설해 드리는 것은 아주 특별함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냥 보면 그냥 춤춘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보는 사람의 눈, 안목 있는 눈으로 볼 땐 아, 이거 정말 대단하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. 먼저는 이런 재능과 끼를 가지고 어떻게 한평생 숨기면서 살아오셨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성품과 인격도 좋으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왜 옛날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제 남사당패가 와서 기예도 하고 소리도 하고 그래서 그게 좋으니까 또 따라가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예전 드라마에서 이제 본 기억도 나고 그러는데요. 이 김종수님께서는 대단한 끼와 재능을 가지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성품과 인품이 좋으니까 그걸 이제 내가 다스릴 수 있어서 다스리면서 한평생 살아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김종수님께 그렇게 전화로 말씀드렸습니다. 아마 재능을 일찍 발견해 준 부모님이나 또는 학교 선생님이 있어서 팍팍 밀어줬으면 대박이었겠다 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. 뭐 춤이라면 춤, 연극이라면 연극, 이런 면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을까. 특히 고전무용 같은 이런 데서도 아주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. 또는 방송, 또 예능 이런 부분도 최적화된 캐릭터를 갖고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웃기려고 그러고 나서려고 그러면 본인 얼굴에 막 이런 게 표시 나는데 김종순님은 전화 통화할 때도 그렇고요, 인터뷰할 때도 그렇고 그냥 조용합니다. 그냥 들을 때는 아무것도 없고 아무런 흥도 없는 뭐 이런 느낌처럼 대화를 주고받는데 이렇게 춤을 춥니다. 근데 이렇게 춤을 추는 것도요, 보통 잠깐 하다가 말죠. 잠깐 하다가 아이고 나 못해 하고 웃거나 아니면 조금 어느 정도 하거나. 그런데 이 영상은 무려 3분 20초입니다.
또 다른 영상도 살짝살짝 있는데 이 긴 영상이 전체 통째로 3분 20초입니다. 자, 세로 영상이라서 제가 세로 영상 보기 쉽게 지금 저도 세로 영상을 찍고요. 이렇게 쭉 내리면 핸드폰에 풀로 잡혀서 아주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감동받은 것은요, 바로 이런 어머님들이 계셔서 아, 우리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땅에 어머님들께 드리는 헌사 방송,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런 재능, 이런 재주, 이런 끼, 이런 예능감, 이런 것들을 내가 그냥 딱 간직하면서 묵묵히 가정과 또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해온 이런 어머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이 있지 않나 싶어서 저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자, 김종순님 한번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. 정말 대단합니다. 또 끝난 것 같다가 또 하는, 그래서 진짜 예능감의 그 춤이 있고요. 또 하다가 가방을 딱 벗어주고 또 하고, 이래서 이 3분 20초가량의 이 춤 영상에 중간중간 반전이 있습니다. 그 깨알 재미, 그 예능감. 야, 그래서 김종수님이 만약에 서울에 사시면은 실버 예능인으로 데뷔하시면 어떨까, 뭐 이런 생각까지 해봤는데요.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, 자, 이제부터 3분 20초 영상을 함께 하겠습니다.
어머님의 영원한 트바로티 김호중 씨의 힘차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셋 하면은 그 뒤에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두 분의 이름 성자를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자, 하나, 둘, 셋 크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안녕? 너 어린 시절에 잘 지냈어? 나는 너가 잘 지냈기를 바래. 노래를 잘한다는 칭찬을 받으면 생각나.
혹시 가수의 꿈을 가졌어? 가수가 된 나라니 정말 멋져. 그리고 나도 모르겠지만 너에게 혼자 살고 싶지 않았어. 지금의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. 언제나 자신을 믿고 항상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 사랑을 돌려줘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래. 어린 너에게 부탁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호중입니다. 이야, 정말 수많은 여러분들 인사를 이 주시기 위해서 못했는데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광입니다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고맙소라는 곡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고요. 다음 곡 역시나 마찬가지로.